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주신 정말 전문가, 예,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laughs> 아, 정말 전문가세요. <laughs> 모시고 한번 우리 해외 포트폴리오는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개괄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압구정 플러스 아츠 유학미술학원장 김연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와.
와.
어, 이제 그 해외 대학교들이 어, 대학교들 특히 아트 디자인 뭐 이런 걸 할 때 어, 포트폴리오를 많이 요구하잖아요. 근데 간혹 보면 또 포트폴리오를 요구 안 하는 대학교가 있는데 어떤 대학교들이 포트폴리오를 요구하나요?
음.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이제 대부분의 명문 대학교들은 포트폴리오를 요구를 합니다.
음, 아, 음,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optional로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예 요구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음,
사실 그렇게 돼도 학교를 들어가면 이제 학년 안에서 포트폴리오와 관련된 과목들, 뭐 드로잉이나 페인팅, 기타 과목들을 배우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들이 사실 좀 필요한 게 사실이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설사 요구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미리 좀 준비를 하는 건 또 필요하겠네요.
네네. 네. 어, 그럼요. 이제 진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학하고 나서 학생이 이제 버틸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준비를 유학 전에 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어, 예. 음, 음, 예. 진짜 해외 대학은 <laughs> 입학이 중요하지 않고 졸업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제 아트 유학 간다 그러면 이제 미국, 영국이 사실 이제 양대의 산맥이잖아요. 근데 영국하고 미국의 어떤 포트폴리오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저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누는데요.
음,
미국 대학 같은 경우에는 결과 중심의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영국 같은 경우에는 과정 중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예를 들면 미국 대학 같은 경우에는 결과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가 갤러리 같은 데 가면 벽면에 이제 작품이 이렇게 하나씩 걸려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파이널 결과물의 작품 스무 점 정도를 이제 학교에 제출하는 게 미국 방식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국 대학 같은 경우에는 과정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케치북하고 결과물 이렇게 같이 내요, 보통은.
음, 음, 예,
근데 그 스케치북에 해당되는 내용이 결과물로 가기 위한 학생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나 과정들을 적어놓은 스케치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과정이 조금 더 중요한 게 영국 대학의 포트폴리오다라고 두 개를 조금 나눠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영국 대학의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과정을 다 내야 되는데 몇 점 정도를 보통 제출을 하나요?
어, 보통은 영국 같은 경우에는 세 개에서 네 개의 프로젝트를 하게 돼요. 네 개의 프로젝트가 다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나와 관련된 주제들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음,
근데 이 네 개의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보통 스케치북이랑 결과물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예.
그러면 스케치북이 보통 학생당 한 프로젝트에 삼십 장에서 한 사십 장 정도 가량이 나와요.
어, 예.
그러면 그 과정을 거쳐서 나온 스케치북과 결과물을 세 개에서 네 개 제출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사진이나 이런 걸 작업을 해서 같이 이제 첨부해서 파일을 보내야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
그게 저희가 조금 중요한 부분이기는 한데요.
음,
스케치북을 열심히 과정을 만들잖아요.
예.
그러면 학교마다 요구하는 이제 페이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십 장인 학교도 있고 삼십 장인 학교도 있고, 그런데 그 학교마다 레이아웃을 다시 잡아서 스케치북의 과정을 이제 페이지 수에 맞춰서 다시 제작을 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아, 이해가 됐어요.
네네네.
어, 그러면 학교에서는 뭐 몇 페이지 해라. 그러면 이제 어, 사- 학생이 쓴 건 뭐 삼십 페이지인데 뭐 이십 페이지 맞춘다든지, 예, 이렇게 조합을 해서 혹은 뭐 이제 부족하면 더 약간 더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어렵네요. <laughs> 쉽지 않아요.
<laughs>
예. 사실 이제 우리나라는 미술학원을 뭐 어렸을 때부터 막 다니고 막 이렇게 하는데, 기존에 이제 미술을 안 하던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올라갈 때 인터내셔널 스쿨 다니는 학생들도 뭐 한 십일 학년에서 십이 학년 올라갈 때 갑자기 나 원래 이제 재능은 있는데 디자인이 좋아요 하고 가고 싶다는 친구들도 꽤 오거든요.
음, 음.
그런 친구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준비가 가능할까요?
사실 이제 저희 학원에 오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기존에 미술을 안 하던 학생들이 많습니다.
어, 진짜요?
네.
오, 야.
기존에 미술을 오히려 안 하던 학생들이 오는데 보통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때 많이들 오긴 하는데요.
예. 음,
고삼 때 시작을 해도 이제 미술학원에 있는 기초 수업과 같이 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해외에 있는 미술 대학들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도 아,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된다. 뭐 얼마나 걸릴까요?
음, 어, 그거에 대한 사실 기준이 과별로 조금 달라요.
아, 음.
예를 들면 저희가 포트폴리오 중에서도 패션이라던가 애니메이션, 건축 계열 학생들은 조금 더 학교에서 요구하는 전공 관련된 포트폴리오들이 필요해요.
아, 예, 예, 예. 음,
그런 작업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육 개월을 잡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전공들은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더 필요합니다.
음,
고등학교 삼 학년이면 한 일 년 정도는 조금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잠깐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그럼 만약에 내가 이제 미술을 기존에 안 했어요.
네네. 네.
근데 미술을 하겠다고 왔어요.
네.
이 학생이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판단하시나요?
일단 그림 그려보라고 해서 똥손이 아니면 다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느 정도 센스의 문제인가요?
음. 아, 왔다고 해서 이제 제가 바로 이제 가능성을 이제 판단하진 않고요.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긴 힘들죠. 예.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을 하는 경우는 있어요.
음.
뭐 예를 들면 학부 일 학년 파운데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 파운데이션 과정에서 하는 이제 드로잉 수업 중에 블라인드 드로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음.
종이를 보지 않고 물체만 보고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종이를 보지 않고.
아, 야, 그런 거 있어요. 어, 신기하다.
네, 그걸 이제 블라인드 드로잉 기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기법을 연습하는 이유가 이 학생이 저 물체를 봤을 때 얼마큼의 관찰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어. 예. 아, 이 관찰이 중요하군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그려보게 함으로써 아, 이 학생이 어느 정도의 관찰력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의 형태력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야, 그렇구나. 예.
네.
굉장히, 아우, 신선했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예, 너무 좋았어요. 어, 예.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되게 스킬, 뭐 빠른 시간 안에 뭐 이렇게 막 실기 테스트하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포트폴리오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뭐 예를 들어 뭐 창의력이라든가 관찰력이라든가 어, 어떤 부분을 좀 약간 더 중요하게 내가 표현을 해야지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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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조금 제 교육관을 좀 말씀을 드리면, 네.
음. 아, 예, 그렇죠. 교육관이 있으시죠. 예.
어, 일단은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것 자체가 이제 해외 대학에 이제 원서의 일부로 내는 거잖아요.
음.
저희가 지원을 할 때 필요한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는 나 자신에 관련된 이야기여야 돼요. 그래서 저는 포트폴리오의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주제, 예.
네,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거에 흥미가 있고 이런 것들을 담은 스무 점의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주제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주제를 가지고 이제 어떤 매체로 표현을 하느냐, 그게 드로잉이 될 수도 있고 페인팅이 될 수도 있고 비디오가 될 수도 있고 sculpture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매체가 있기 때문에 나를 어떻게 어떤 매체로 표현을 해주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예. 음, 아, 예.
예를 들면 저는 기후변화에 관심이 많아요.
음, 아,
그러면 기후변화에 관련된 내용을 그 저희 예전에 포스터 같은 거 만들듯이 페인팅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표현하는 친구가 있고, 어, 나는 이거를 약간 시간의 흐름에 맞춰서 뭐 얼음을 직접 얼려서 그거를 뭐 잉크로 된 얼음을 녹여서 뭐 그거를 시간의 순서대로 막 녹인 다음에 뭔가 빙하를, 빙하를 빙이, 빙하를 상징하고, 그죠?
어, 아, 진짜 빙하가 될까요? 빙하 녹는 거, 어, 예.
그런 식으로 영상을 통해서 뭔가 표현을 해본다. 이거는 두 개가 내용이 같더라도 표현 방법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그런 식으로 나만의 방법으로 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포트폴리오예요.
아, 그 얼음 위에 딱 그 곰인형 하나 딱 올려놓으면 불쌍한 곰이, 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북극곰.
그래서 그게 표현이고 그게 창의력이라고 사실은 결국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아.
네.
그래서 학부 때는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아까 이제 건축이나 패션이나 이런 거는 약간 전문적인 거까지 이제 요, 요구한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 보통 제일 많이 이제 하는 게 그래픽 디자인.
음.
뭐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막 심도 있는 거까지는 안 나가나요, 보통?
음. 디자인에서 뭐 로고 만들기라던가 패키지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예.
근데 그런 프로젝트는 사실 학원 수업에서 저희가 어느 정도 진행을 해요. 그리고 단기간에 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를 예로 조금 들자면 저희가 이야기 하나를 짜는데 캐릭터 디자인을 먼저 하고요.
음, 음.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줄거리를 만들고 스토리보드를 짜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음,
애니메이션을 아이패드 위에다가 이제 한 장 한 장씩 그려요. 그럼 그거 끝나면 편집을 해서 사운드도 같이 녹음을 합니다.
음. 와,
그래서 이 과정들이 있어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해요.
음, 아,
근데 사실 건축도 마찬가지기는 합니다.
그렇죠. 아, 부모님들 진짜 궁금해 하시거든요. 우리 애 가야 되는데 학교 케이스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
예.
그 남학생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 네.
예, 남학생이 좀 더 어렵죠. <laughs> 예, 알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예.
네. 근데 이제 학부모님이 처음에 이제 상담 오셨을 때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이었고, 미술을 해본 적이 없고, 이제 그런 남학생이었는데 집에서 게임만 한다.
음, 음, 음.
아, 그죠.
예, 게임 다 좋아하는데.
집에서 게임, 온라인 게임 하는 학생들 많잖아요.
<laughs> 예, 어, 예.
그리고 또 좋아하는 학생들도 많고.
음,
그래서 게임을 좋아하는데 미술을 처음 한다.
예, 음,
근데 이제 대학에 관련 학과를 갈 수 있겠냐라고 하셔서 오셨어요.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수업을 할 때 그 친구가 이제 좋아하는 것들이 뭔가, 싫어하는 것들이 뭔가라고 이제 파악을 했었는데, 좋아하는 건 온라인 게임.
게임, <laughs> 게임이죠.
네, 그리고 싫어하는 건 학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 학교에, 아, 야, 이건 좀, 아, 안타깝네.
네.
예.
그래서 학교는 왜 싫어? 라고 물어보니까 학교에 있는 시간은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시간표대로 정해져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뭔가 갇혀있는 듯한 느낌도 나고. 그래서 학교가 끝나는 시간만 자기는 기다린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집에 가서 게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가 너는 게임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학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우리 뭔가 그거랑 연관된 프로젝트를 좀 해볼까? 라고 해서 또 게임은 어떤 걸 좋아해?
음.
라고 하니까 브이알을 또 좋아한대요.
아, 브이알 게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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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 이렇게, 이렇게 써서 하는 가상현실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러면 브이알로 하는 어, 학교 탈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자.
아, 학교 탈출.
<laughs> 그래서 학교 탈출 게임을 만들었는데 그 친구 학교가 싫은 이유를 몇 가지 더 물어봤더니 뭐 수학 문제도 풀기도 싫고 뭐 이런 것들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야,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수학 문제랑 물리 문제를 풀어야 학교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만들어 보자.
아, 이게 어려운데, 이거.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브이알로 맵을 이렇게 만들어서 영상 편집을 같이 해서 이제 게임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명문 대학교들에 대해서 준비를 그래도 일 년 조금 안 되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는 그 포트폴리오를 저희 학원에서 준비를 해서 잘 갔습니다. 네네.
아.
그런 케이스들도 많아요, 사실은. 음, 음.
예, 아유, 그 케이스는 조금 신박한데요. <laughs> 합격 케이스 중요하지만, 어, 사실 이제 미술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장학금을 이제, 이렇게 장학금 얘기가 미술 쪽은 좀 나오긴 하거든요.
<laughs> 음,
그래서 실제 장학금을 이렇게 받으신 케이스가 좀 많이 있는지 참 궁금해요.
음.
예.
어, 미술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 저희 학원은 장학금을 안 받고 가는 학생들은 없습니다.
예. 어, 예?
네, 진짜로요.
예? 어, 진짜요? 어.
네. 네.
안 받고 간 케이스가 없답니다. 어, 예, 이거, 야, 이것도 또, 이것도 대단한데.
<laughs> 저희가 그만큼 잘합니다.
예, 어.
네. 작년 기준으로 총 사십오억 가량의 이제 장학금을 학생들이 이제 수령을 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한 학생이 이제 리즈디 같은 경우에는 십삼만 육천 정도.
오, 예.
그러니까 한화로 치면 어, 천삼백 원 기준으로 아마 일억 칠천 정도 되는 비용일 거예요.
음. 예, 예, 그 정도 나오겠죠?
네네네.
예.
그 정도 되고, 에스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구만 사천 불 최대 장학금을 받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어, 네 명 정도가 최대 장학금을 받고 갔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제 유학 미술이 되게 다들 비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만큼 학교들에서도 이제 잘하는 학생들에게 어, 입학 장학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그래서 유학 미술을 이제 준비를 하시거나 결정을 하실 때 장학금을 꼭 받고 가시는 게 이제 유리해요.
아. 그렇죠. 받아야죠.
음, 네.
그게, 그게 만불만 해도, 아, 연 만불만 해도 그거 얼마나 커요, 그거.
음,
예. 아니, 사실 이제 부모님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약간 미술학원에 학원비는 좀 들지만 투자를 해서 장학금으로 뽑으면 그게 훨씬 남는 장사인 것 같은데요.
어, 맞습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네.
잘 <laughs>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분들이 해외에서 국제학교를 다니시는 손님들 계세요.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 이제 한국 교육이 진짜 특히 플러스 아츠 너무 잘하시잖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한국을 이제 매번 이제 올 수도 없고 비행기 타고 올 수도 없고 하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는 과정도 있나요?
음. 네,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온라인 과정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음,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에는 매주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 정원이 한 다섯 명 정도 되는데요.
음,
그 수업 안에서는 이제 드로잉, 페인팅, 그리고 디지털과 관련된 작업들을 주로 하고 있어요.
음, 예.
참여하는 학생들은 미국, 캐나다, 이제 주로 이제 남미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참여를 종종 하거든요.
음,
평일에는 조금 힘들고, 대신 주말에 오전 아홉 시 정도가 이제 시차 맞추기에 대부분 나라들이 맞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예, 그렇죠.
네.
계속 공부를 하다가 방학 때 이제 잠깐 들어와서 한 세 달 빡시게 하면 좀 결과물이 좀 나오겠네요.
음. 네, 맞아요.
예.
온라인 수업하고 오프라인 수업을 연계해서 저희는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학기 중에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그리고 방학 때는 한국에 들어와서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네, 그게 연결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아마 학생들 입장에서도 포트폴리오 준비하기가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음. 예. 보통 이제 그 오월 방학이 이제 많으니까 와서 작품 마지막 마무리 하시고 작품 잘 이제 찍어서 포트폴리오 완성해갖고 바로 제출하면 딱 시간은 제가 볼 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럼요.
예.
음.
아, 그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우리 원장님 모시고 포트폴리오에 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laughs>
예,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 전 세계 되게 뭐 싱가포르도 있고 되게 다양한 어, 국가들의 미술 아트 학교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좋은 결과와 장학금을 원하신다면 한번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연유학원의 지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